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템포 명장 카페 매니저 이바영입니다.
치과건강보험 소그룹 성희선 강사입니다.
<laughs> 긴장했어? <laughs> 저희가 유튜브로 생쇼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잡혀서 왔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 그 템포 명장 카페에 유튜브를 올린 지가 좀 됐어요. 그래서 요새는 어, 수익 창출도 될 정도로 회원들도 많이 늘어나고 시청 시간도 많이 저기 올라가서 제가 성강사님한테 부탁을 했어요.
네. 네.
보험 강의 해주시라고.
<laughs>
<laughs> 그래서 다는 못 해주더라도 짤방이라도 좀 해주시라고 그랬더니 강사님이 선뜻 허락을 또 해주셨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수원까지 지금 오셨어요.
아유, 왜 그러세요?
<laughs> 오셔서 지금 해주고 계세요.
<laughs> 네.
저희 사무실까지 오셔서 <laughs> 너무 감사하게도 앞으로도 선생님들한테 더 많은 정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해드릴 거고요.
네. 네.
지금 진행을 할 거는 이제 성강사님께서 산정지침 관련해서 강의를 시작으로 계속 뭐 백 대 오십, 백 대 백 그런 강의도 그렇고 뭐 다양하게 보험 관련 저도 자세히 몰라요.
음. 네.
근데 이제 성강사님께서 그 선생님들한테 정말 필요한 일상적인 뭐 지식, 임상 지식 그런 걸 좀 알려주실 거니까 도움 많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laughs>
저는 이제 빠지고 <laughs> 저희가 항상 아날로그식이라서 화면을 다시 <laughs> 넓혀서 저희 뒤에 있는 텔레비전을 크게 <laughs> 맞춰드릴 거예요.
네. <laughs>
자, 앉아서 세팅하시죠.
네, 바이.
<laughs> 기어서 빠져나왔어요. <laughs> 자, 화면 세팅하겠습니다. 됐어요. 하시면 돼요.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이제는 얼굴은 없고요. 목소리로만 <laughs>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네이버 카페 치과건강보험 소그룹 스터디 대표 강사 성희선 강사라고 하고요. 제가 그전에 템포 명장님이랑 이제 같이 유튜브를 좀 찍어서 이제 몇 번 선생님들을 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치과건강보험 중에서 몇 가지 좀 팁을 좀 알려드리고자 라고 해서 같이 이렇게 멀리 이마영 강사님 사무실까지 오게 됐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선생님들이 보험 청구를 하실 때는요, 기본 진료, 보존 진료, 외과, 치주, 보험 틀니, 보험 임플란트 이 여섯 가지 산정 지침을 다 아셔야 되고요. 이 여섯 가지 산정 지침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르시면 청구 자체를 하지 마세요라고 할 정도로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 여섯 가지 산정 지침에서 오늘 잠깐 한 가지 진료에 대해서만 제가 조금 팁도 알려드리면서 그거의 활용 방법에 대해서도 조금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가지 산정 지침을 다 공부하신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상병명을 공부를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두 가지 진료인 백 대 오십을 공부하시면서 내역 설명서 작성하시는 거를 공부하셔야 되는 겁니다.
선생님들이 무조건 암기하시고 지금도 내서를 작성하고 계셨을 겁니다. 그리고 어제도 내서를 작성하고 계셨겠지만 내서만 작성하시는 게 아니라 그거는 마무리 작업으로 하시는 거고요. 어, temporary도 마찬가지지만 보험 청구도 원리가 있고요. 그 순서대로 하셔야지 보다 효과적이기 때문에 같이 공부를 하실 때도 원리대로 하시는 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임상에서 지금 현재 보게 되면요, 치아 마모증으로 환자분들이 내원하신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에 대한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 환자 본인에 대한 스트레스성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교합에 대해서 문제가 있었을 때도 치아한테는 이제 반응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치아가 마모가 되어 있을 때는 원인을 우선 첫 번째로 아시고요. 그러면 이런 경우죠. 저는 진료실에만 있어가지고요, 청구를 직접적으로 하진 않아요 라고 하시는 경우에도요, 내가 진료 어시스트를 했을 경우에 그 진료를 보면서 어떻게 청구가 되지라고 하면서 연계를 하면서 하시면 그게 보험 청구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가 편견을 가진 것 중에 하나가 꼭 데스크에 앉아서 클릭을 해야지만 청구를 한다라고 하지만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료실에 계신 선생님도 꾸준히 진료 임상을 하시면서 보험 청구랑 연계를 하시면요, 추후에 훨씬 더 효과적으로 청구가 가능하고요. 그러면 바로 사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마모증이 오셨을 때요, 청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을까요? 그런데 대부분 어떻게 하시냐면요, 공부를 하실 때 치아 마모증은 지각과민 처치라고 공부를 하고 끝내버리십니다. 하지만 그렇게 달락달락 공부하시면요, 죄송하지만 실력은 늘어나지 않고요, 세팅 청구만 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는 세팅 청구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오랫동안 하셨기 때문에 본인의 실력을 업할 수 있는 방법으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거를 저 성희선 강사와 같이 하시면 훨씬 더 효과가 드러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모가 생겼을 때 이제 보시게 되면 어, 치아 마모증이 생겼을 경우에 우리가 첫 번째로 지각과민 처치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 지각과민 처치를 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환자의 증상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메우는 진료를 하는 거고요. 그거를 보험 청구상에서 보면 충전이나 직처로 청구를 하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비보험으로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비보험은 저희가 따로 청구하지 않아서 그 부분은 제외를 하고요. 그 마모증이 심하면 신경치료까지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치아 마모증 환자가 오셨습니다. 그러면 내가 청구할 수 있는 거는 세 가지로 나눠진다. 첫 번째가 지각과민 처치고요. 두 번째가 때우는 진료고요. 세 번째가 endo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각과민 처치만 하나만 보시는 게 아니라 파생될 수 있는 진료가 세 가지가 있다라고 연계돼서 공부를 하시면 훨씬 더 헷갈리지 않으시겠죠? 그러면 지각과민 처치를 하기 전에 치아가 왜 시린지 한번 보도록 합니다.
원래 치아는요, 잇몸이요, 치아의 경계 부위까지 잇몸이 쉽게 얘기하면 덮여 있어야 됩니다. 이불로 덮여 있어야 되는데 그 이불이요, 홀라당 빠졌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불이 내려갔냐? 우리가 퇴축이라는 단어를 좀 쓰기도 합니다. 그러면 잇몸이 내려가는 치은 퇴축이 일어나면서 치아는 아시는 것처럼 상아세관이라는 게 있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오랜만에 들으셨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아, 그런 게 있었지라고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임상책을 보시면 훨씬 더 자세히 알 수 있을 거고요. 이 상아세관이 오픈이 되면서 우리가 차가운 거나 뜨거운 거에 이제 반응을 좀 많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가장 이 상아세관 오픈되어 있는 거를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코팅을 해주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지각과민 처치고요. 그 코팅제에 따라서 청구 방법을 두 가지로 나눠진다라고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아세관을 물리적으로 폐쇄를 하죠. 그러면 환자 입장에서는 훨씬 더 시린 증상이 이제 호전이 될 거고요. 이런 물리적인 걸로 폐쇄를 했는데도 그래도 시리다. 그러면 이제 충전이라는 걸 해주시면 되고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마모가 너무 심해서 치수가 노출이 돼 있거나 아니면 감염이 돼 있다고 치과 의사가 판단을 하면 그때는 이제 신경치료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각과민 처치를 잠깐 더 정리를 하게 되면요. 치경부나 치근 상아질이 노출에 의해서 외부적으로 예민하게 반응할 때 처치하는 거를 지각과민 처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지각과민 처치는 두 가지 청구 방법을 합니다. 첫 번째는 약물도포 이온도입법실로 하고요. 두 번째는 레이저 상아질 접착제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처음에 공부하실 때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약물도법, 이온도입법실로 이렇게 정확한 단어로 암기를 하셔야지, 간혹 이제 선생님들이 가지고 있는 출판사 책을 보면요. 어, 지각과민 처치제 가 또는 지각과민 처치제 나라고 이제 정리된 책도 있고요. 어떤 책은 지각과민 처치제 간단 아니면 복잡이라고 나와 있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간단 복잡으로 공부하시는 것보다 원래 정확한 의미인 단어로 선생님들이 공부하셔야지 추후에 헷갈리는 게 조금 더 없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물도포, 이온도입과 레이저 상아질 접착제로 나눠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지각과민 처치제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할 수 있는 게 최대 여섯 개 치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료실에서 뭐 여덟 개를 하시거나 아홉 개를 하실 필요는 없겠죠. 굳이 더 많은 수량을 하시는 것보다 여섯 개 정도만 하루에 진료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러면서 약물도포법, 이온도입법실을 보시게 되면요. 얘는 첫 번째 보시면 치아당 일주일 간격으로 이, 삼 회 정도 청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임상에서 보시게 되면 약물도법, 이온도입법실로 지각과민 처치를 하셔도 환자분들은 그 다음날 내원을 하셔서 시리다고 다시 한번, 어, 씨씨를 가지고 내원을 합니다. 그랬을 경우에 저희가 다시 재도포를 해주는데, 그랬을 경우에는 청구가 되지 않고 진찰료만 청구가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시게 되면 모든 치아를 각각 백 퍼센트 산정한다라고 나와 있죠. 총 여섯 개 치아를 청구를 하셨을 경우에 하나를 했을 때는 백 퍼센트고요. 두 개 했을 때는 이백 퍼센트, 세 개 했을 때는 삼백 퍼센트 이제 그렇게 이제 각각 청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레이저 상아질 접착제 같은 경우는요. 보시게 되면 동일 치아 육 개월 이내에 재실행한 경우에는 진찰료만 청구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재실행하셨을 경우에는 또다시 백 퍼센트 청구하는 게 아니라 진찰료만 청구가 가능하시고요. 세 번째 보시면 한 치아는 백 퍼센트, 두 치아는 이십 퍼센트에서 최대 이백 퍼센트까지 산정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약물도법, 이온도입법과 달리 이 아이는 최대 이백 퍼센트까지 설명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합니다. 그리고 임상에서 가장 많이 헷갈린 것 중에 하나가 지각과민 처치제는 재료대 신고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식약청에서 허가받은 지각과민 처치제를 구입하셔가지고 청구를 하셔야 되는 게 맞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각과민 처치제는 여러 가지 재료가 있습니다. 병원에서 구매를 필요하신 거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우리 병원에서 이게 훨씬 더 조작하기 쉽습니다 라는 제품으로 반드시 구매를 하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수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요. 약물도법, 이온도입법 같은 경우는요. 제가 지금 프로그램에서요. 다섯 개 치아를 클릭을 했습니다. 그러면 약물도법, 이온도입법은요. 각각 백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횟수가 오가 오백 퍼센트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레이저 상아질 접착제는요. 기본적으로 주된 게 백이고 나머지 이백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횟수가 일이 백 퍼센트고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해서 일 점 팔이라고 하는 횟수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프로그램에서 자동적으로 설정이 될 겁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아, 이게 정확히 됐다라는 걸 내가 알고 그거를 내가 확인하고 이제 청구를 하시는 거지, 프로그램이 알아서 다 해주겠지라고 하시는 거는 산정 지침을 저희가 놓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각각 계산하는 방법을 아셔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레이저로 지각과민 처치를 했다 그랬을 때 총 일곱 개 치아죠. 그러면 이 점 이가 될 겁니다. 하지만 최대 청구할 수 있는 거는 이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횟수를 이로 맞추셔서 청구하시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레이저 기구도 지각과민 처치로 되지만 근래에는 레이저는 거의 쓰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상아질 접착제로 많이 활용하실 거고요. 많은 상아질 접착제 종류가 있습니다. 꼭 어떤 것만 하세요라는 게 아니라 식약청에서 허가받은 재료로 하시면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런데 이런 경우 있으시죠? 상아질 접착제 뭐가 보험 청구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경우에는요. 어, 재료상에 문의하셔도 알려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활용을 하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의 창에서 보면요. 선생님들은 청구하실 때 자주 하는 화면에만 보고 있습니다. 여기 자주 하는 화면에 보시면요. 보존에 지각과민 처치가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요. 약물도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레이저 상아질은요. 보존 파트에 들어가시면 레이저 상아질 접착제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간혹 이제 청구하실 때 어, 지각과민 처치제 레이저 상아질을 찾고 싶은데 화면에 없어요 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보존에 클릭을 하셔서 여기서 보시면 클릭을 하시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죠. 레이저랑 상아질이랑 편하신 거 클릭하셔도 금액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분리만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많이 요즘에 쓰고 있는 덴트웹일 겁니다. 덴트웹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요. 지각과민 처치 간단과 복잡으로 이렇게 또 처치 버튼이 나눠져 있어요. 그러면 내가 덴트웹만 쓰다가 두 번에 하나로 다른 프로그램 쓰면요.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 지각과민 처치 간단 복잡이 없어요. 두 번에로는 아닙니다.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에서 처치 버튼 이름만 다른 거지 같은 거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한 가지 방법만 아시는 게 아니라 두루 다양하게 아시는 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프로그램을 말씀을 좀 드리고요. 또 하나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합니다. 보시면 환자가 오셨습니다. 삼월 칠일 날 오셔가지고요. 육 번에 대해서요. 좀 시린 부분이 있어서요. 글루마로 이제 도포를 해줬습니다. 지각과민 처치제 약물도법으로 청구를 하시면 되고요. 삼월 이십팔일 날 육 번에 대해서 에스이 본드로 도포를 해줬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상아질 접착제로 청구를 합니다. 즉 그거죠. 간단한 진료를 했는데 시린 게 호전이 안 돼서 조금 더 윗단계의 진료가 진행이 된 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같은 진료인데 한번 보실까요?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삼월 칠일 날은요. 육 번에 대해서 에스이 본드를 하시고요. 삼월 이십팔일에는 육 번에 대해서 글루마를 청구를 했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지각과민 처치잖아요. 그런데 삼월 칠일은 지각과민 처치에서 상아질 접착제를 청구를 하고요. 삼월 이십팔일에는 약물도법으로 합니다. 그건 뭐냐고요? 조금 더 큰 진료에서 작은 진료로 역으로 진행을 한다는 겁니다. 간혹 병원에서 이렇게 많이 하실 거예요. 이렇게 되셨을 경우에는 삼월 칠일날 청구하는 방법이 조금 변동이 된다는 거예요. 진료를 하실 때는요, 작은 진료에서부터 큰 진료로 옮겨가는 거지 큰 진료를 했다가 작은 진료로 내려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임상에서는 이렇게 진료를 하실 거고요. 차팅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럼 선생님들이 고민을 하죠. 어, 이게 맞을까? 라고 하지만 모든 진료는 일부터 시작해서 구나 십으로 가는 거지 구에서 십을 시작해서 일로 가는 진료로는 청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청구하는 사람도 인지를 하고요. 진료실도 같이 공유를 해서 청구상 이렇게 되니 이렇게 진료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라고 소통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게 보험 청구는요, 클릭만 하시는 게 아니라 임상을 바탕으로 그거를 진료실과 소통을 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고요. 그게 베이스가 됐을 때 청구도 훨씬 더 재밌고요. 금액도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같이 활용하시는 것도 가장 좋으신 것 같고요. 오늘은 이렇게 짧게 지각과민처치에 대해서 소개를 했습니다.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잘 정리를 해보시는 것도 좋고요. 현재 지금 추세가 지각과민 처치제를 많이 하는 추세일 겁니다. 그래서 그걸로 파생되는 때우는 진료도 저희가 청구 금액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같이 연계해서 이번 기회에 정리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각과민 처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